아. 아, 재밌었네. 야, 물 여기 하나 있다. 물 먹어라.
여기 얼음에다 넣어서 먹으면 되겠네.
조금 없고. 한편 더 나오려나?
소리 질러.
그만이야.
음, 쓰레기는 그냥 여기다 다 담아.
아.
아, 집에 갈게요.
야, 동민이 가, 가 빨리. 아니, 가잖아. 용규 가잖아. <laughs> 용규. 야, 해라, 해라, 용규.
회장님 빨리 가요. 용기 가잖아요.
빨리 가. 너 가야 돼, 한번 빨리. 빨리 가, 없어.
뭘요?
야, 어차피 저기 동민이 자수비 한 번 해야 되니까 너 자수비 가. 우수비 가. 야, 현승이 수비 안 되는데?
아니 잘해요. 야, 찬바람이 쉽게 불어.
그지?
이런 씨, 이런 데서 살아야 되는
산속이라 그런가 봐요.
나이스다. 하이, 됐다. 나이스.
아, 나이스 열.
열이가 씨, 대단한데.
없다. 뒤에, 뒤에, 뒤에.
그렇지. 맞아. 음, 그렇구나. 맞네. 어차피 이래도 못 봐. 먹잖아.
나이스.
야, 주열이 실력 쑥 올라가겠다. 형님 이렇게 봐.
멘탈만 주면 돼.
관내 일구도
뒤로 와야 되겠다.
세팅 그렇게 맞춰.
뒤로 와야 되겠다.
그러니까 할만하겠어. 그리고 현우는 현우는 관내 일부도 내보내고. 전혀
안 되는 건 아니야 보면 조금만 하면은 우리도 관내부도 저거 할 수 있어.
음. 그리고 관, 관내 2부는 현우하고 정현이하고 묶거나 관내부 대회는
이렇게. 근데 정현이가 요새 왜 이렇게 운동 안 나오는 모르겠네.
아이고 걔도 애들 어리지 뭐 마누라 있지 뭐.
아니면 준이랑 붙여놓던가.
누구랑?
정, 그 현, 현우 관내
현우하고.
아니 관 관내대 올 때 동민이도 왔지.
2부를.
야, 근데
괜찮아. 이 2부도 2, 3부는
현우하고 원준이하고 하면은 준이하고 안 맞아.
또 안 맞아?
아니, 아니. 그거를 얘기를 해.
크로스 수비를.
이렇게 가면 돼요. 그러면 충분해요, 형님. 그거 현우가 얘기해 줄 거야.
아, 물 좀 드시오.
네, 먼저 올게요.
예.
아, 주열이 나이스.
저 왔어.
어, 애는 착해.
좀 이따 이거 저기 버리는 데 있거든요? 좀 이따 버리면 돼요.
음, 아니, 갖고 갈 거 갖고 가고.
이거 어차피 다 이거 우리 안 되니까.
현수가 훨씬 세네. 아, 난 나는 제 저기 누구야 윤주 차는 거 처음 봤거든. 근데 현수가 훨씬 나아.
근데 쟤는 이렇게 세컨부터 길게 떨어지는 거 이런 거를 강하게 안축으로 차고 능력은 되지. 근데 확실히 다이나마이크 차고 각 잡고 이러는 건 현수 같이 안 되지.
아유 까비.
이런 건 차. 근데
아까비 아까비.
지열아, 다음 저거 오잖아?
내가 요즘에 느끼는 게 쟤도 윤주도 난 저번 봤잖아.
어차피 형이 왔잖아.
아니 현수가 큰일 났어.
괜찮아.
내가 전혀 일지도 못하고 쫓아가도 못 가겠더라고.
네, 오늘 보니까 형편 없으시네요.
그냥?
현수가 훨씬 나아.
아 이런 이런 정식 경기에서 수비 처음 서봤는데.
그러니까 우리 관계가 이걸 이런 거를 많이 해야 된다는 거죠.
그 우리 맨날 갇혀가지고 거기서만 하니까
의미가 없다니까.
그리고 체력도 안 돼.
어 체력도 안 돼.
30분에 한 번 해서 체력이 안 돼, 일단.
어, 어.
그래도 그러니까 시- 그때도 형님한테 말씀드렸잖아. 50대부로 갈 거면 그렇게 해서 형님들이랑 같이 가라니까요. 저 형님들도 50대부예요. 예.
내가 이길 수 있겠구나.
그러니까 그렇게 하시면 된다니까요. 우리 갈 때 1번부 이렇게 하고 50대 형님, 형님들 전화해가지고 형님들 50대부 가겠습니다 하고 하면 돼요. 이렇게 하면 된다니까요.
아, 잘했어, 잘했어!
아,
아, 피라니가 이번 잘 줬어.
아 깨구리 먹은 힘이 있어서 안 해.
주열이도 체력 좋네. 그래도 끝까지 버티네.
되도록이면 계속 이렇게 이걸로 해가지고 올빼미 카톡방에다 이제 올릴 거예요.
올려 올려.
예, 올려서 투표 계속 진행할 거예요.
아! 아 좋아.
어택 있었으면 힘도.
어, 예빈아. 음. 음.
나이스 형님.
아빠 운동하고 있어. 너는?
잡았어.
버스 탔어?
수비 형님.
오늘 하나가 이겼어?
아 good.
아, 네가 네가 의원 가서 이겼나 보다.
어.
야.
아, 나이스 나이스.
그리고 그리고 관내 관내 2부 2부 애들도 옥천 교류전을 잡을 거예요.
이번에?
나이스 브. 그래요 잡어.
관내 거기다가도 올릴 거예요.
어.
예. 그래서 한 팀이든 두 팀이든 계속 보낼 거예요. 그쪽으로.
서치 서치도 괜찮아.
예, 그쪽으로 보낼 거예요. 이제.
알았어,
이거를 원래 감독님한테 맡길라 했더니 감독님 바쁘시는 것 같아서 예, 그냥 제가 올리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네가 해 네가. 서브 good. 네가 해.
감독님 도와서 많이 해서 운동을 했던 많이 할 수 있게 해주는 게 제일 회원들한테는 제일 좋은 거니까.
잡았어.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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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있다고. 있어요. 나이스 형님. 아. 아.
우리 관저동 갈 사람들만 가서 밥이라도 한 끼 먹고 가야겠네.
어, 애들하고 같이 데려가서 먹어.
공격되는 사람은 아 나이스 필완.
때려, 후 때려, 후 때려.
이런 거 해주지 마.
나이스다!
이겼어.
아. 아, 형님 나이스 비.
이런 거 해주지 말라는 거예요.
Good shot, good shot.
다 벌어나오시라고 했잖아요.
Nice 서브.
근데 빛도 이게 위에서 이렇게 떨어져서 그런가 그 생각보다 빛도 그렇게 안 떨어지네.
카바를 쳤잖아요.
응, 그러니까 생각보다 눈부심이 높네.
위에다 카바를 쳐줬잖아. 맨 처음에 막 눈 뽑아가지고 막 했는데 다
음, 음, 음,
근데 세타는 좀 맞아.
수리했잖아.
음.
아까 해보니까 좀 맞더라고.
어, 어, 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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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 아우.
아 처음에 긴장을 바짝 했더니 처음에는 좀 그런데 긴장 풀리니까 좀 낫네.
되도록이면 계속. 그리고 여기 교류전 오시잖아요. 그럼 무조건 수건하고 옷 한 벌 챙겨오세요.
샤워실 있죠?
따로 있어요.
샤워 안 하면 어때?
용주가 잘 차는 게 좋아. 저 수비 안 되는데?
아니 잘해요 형님.
아, 나이스. 좋다.
야, 잘 감았다. 어이!
나이스 서브.
그게 기술이요.
아 빨라. 아유 안돼 안돼. 까비. 아이 나이스 나이스.
안 쫓아본다. 예, 안녕히 가세요.
아, 좋다. 아우, 너무 높다.
발기술.
아, 수고들 했어.
야, 주, 주열이 실력이 확 올라왔어.
고생했다, 고생했어. 이제 끝이에요.
아니요. 아니, 근데.
내, 내일 내일 되면 또 시작이야.
아 조선이 나이스.
야, 동민이 삐지겠다.